안녕하세요. 영광 이박사 이덕범올시다. 오늘은 이박사의 같이 살고 있는 김태남 여사의 75주년을 기념하기 위해서 지금 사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케이크 불 쓰고 김 여사 이리 와봐. 이쪽으로 대고 뻗짝 와, 뻗짝. 이제 뻗짝 오세요. 김 여사가 이게 얼굴에 보여야지. 그래야 또 우리 애기들이 볼 거 아닌가. 어서 어서. 그러지.
노래 불러요?
잘 됐습니다. 시작.
생일 축하합니다.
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엄마.
내 생일로 <laughs> 생일 축하합니다.
자, 아직 보세요.
오.
예, 아주 잘 하셨습니다. 김 여사 오래오래 사랑합니다.
감사합니다.
좋아요, 구독.
이거 멀리
이제 꺼야지.
예.
요거?
그러시면 돼요. 예.